연타석 홈런으로 바로 가봅니다. 십일 퍼센트. 오랜만에 패 한번 쪼아볼게요. 오, 십일 퍼센트. 오? 자, 가봅니다. 그래도 집행이 없어도 밥값은 한다라는 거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가자. 자, 가자. 블랙이 형 한번 때려주고, 블랙이 형 갖고 번개형 한번 때려주고, 자, 귤귤이 형 한번 땡겨주고, 뒤쪽에서 찌빠찌빠 번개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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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형 다이. 자, 잡았구요. 올라가줍니다. 맞았으면 때려주는 게 인지상정. 비록 일 티어짜리 칠 전설검이지만 괜찮아요. 다음 주에 오니까. 땡겼다. 번개형, 번개형 가자. 자, 라인 잡고 땡겨줍니다. 자, 연턴고명, 연턴고명 땡겨주고, 자, 다음 귤귤이 형 한번 땡겨주고, 귤귤이 형 죽어라. 귤귤이 형 죽어. 귤귤이 형, 귤귤이 형 죽으라고 다이. 다음 빛난 다라형, 다라형 자리가 안 따라. 탄주형, 탄주형, 탄주형 안 잡히고 탄주형 다시 잡혔다. 땅콩형으로 바꿨다. 땅콩이형, 땅콩이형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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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다라이. 다음 탄주형 잡으면서 올라간다. 탄주형 밀면서 올라간다. 수희형 갖고 탄주형 날랐고, 알에스형 일로와. 알에스형, 알에스형 다라이. 좋아요. 하하하하하하. 마바리가 아니다 이말이야. 인건비 친다 이거야. 좋습니다. 일단 무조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우리 집에 외환해야 됩니다. 스캠 스캠. 다시 한번 간다. 자, 왔다. 옆이다. 삼거리에서 고은이 형, 고은이 형, 탄주형, 나초형 누구야? 나초형 누가 나 때리는 것 같은데 텔 타주고요. 생존기도 있는데 좀 버텨봐라. 그러니까 죽어달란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리니지를 좆도 모르거나 너는 적혈이거나, 어떤 멍청한 새끼가 총사가 씨발 누가 봐도 갇혀가지고 뒤지게 생겼는데 딜도 안 나오는데 거기에서 임마 원거리에서 빠따치다가 살 수 있을 것 같으면 날라야지 뭐 뒤질 때까지 버티냐. 그러니까 딸피베르가 멋있는 줄 아는 새끼들이 있어요. 멍청한 새끼들, 진짜 게임 모르는 새끼들. 상황을 판단하고 아군 쪽이 밀려서 쓸려가게 생겼다. 뭐하러 저한테 죽어줘. 복구비 뭐하러 나가게 해줘. 어떻게든 살아가지고 다시 합류해서 또 죽여야지. 자, 번개형 왔구요. 존나 많이 왔습니다. 알에스형에 수아형에 뽁뽁이형에. 자, 걸렸다. 연턴고명 걸려들었다. 연턴고명 대가리, 대가리 다라이, 다라형.
할파스 형, 할파스 형, 대가리, 대가리, 나의 사신, 나의 사신 다라이. 땅콩이 형, 땅콩이 형 다라이. 번개형, 번개형, 나의 그 전설의 사신집에서 한번 맞아볼래요? 번개형 버리고 귤귤이 형, 귤귤이 형, 귤귤이 형, 귤귤이 형, 귤귤이 형 피 차는 것 같지만 바로 날려주고 번개형 다라이. 생떼형, 생떼형 한번 찍어주고 생떼형 그냥 앞에서 일렬 서버려. 일렬 서버렸는데 너무 아프지만은 뒤로 빠져주고. 자, 다시 가자. 투썸이 형. 자, 이제 밀면서 가. 순야형 다라이. 자, 갑시다. 쓱 쓱 지나가면서 쓱 지나가면서 열두 시 쪽에 연턴고명 다라이. 하하하하하하. 다시 안쪽으로. 자, 들어온다. 걸렸다. 고은이 형부터. 고은이 형, 고은이 형 가자. 고은이 형, 고은이 형 안 보여, 안 보여. 나 끌려간 것 같다. 갔다 이건 씨발. 아, 생존기가 안 돌아왔어. 다섯 개를 떨궜네. <laughs> 자, 무료 복구죠? 좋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무복은 죽은 게 아니에요. <laughs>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가딘이 형이 나만 찍었구나. 아예 그냥. 자, 가자. 시브레커 대가리 대 애쉬 형 다라이. 꼬장이 형 일로와. 다음 뾱뾱이 형 다라이. 다음 빛난 다라형 퇴근하셨고, 투썸이 형 버리고. 자, 다음 원희 형, 짜바리 형들이 뭔데 여기서 지켜. 고은이 형 다라이, 투썸이 형 뒤에 다라형. 자, 바로 배려해줍니다. 뾰리가 잡힐 것 같으면 후다닥 배려해줘야 돼요. 한입 잘 베어 물었다. <laughs> 한 번 죽었으면 두세 번은 죽여야지. 요것이 컨트롤, 이것이 칫바. 꼬리에서 물린 것 같았을 때 누구보다 빠르게 배려하면 되고요. 삼지팩만 가져와봐. 나도 암살하러 다닌다. 유일각성 딱 하고 다음 주에 딱 패키지 초기화 되자마자 신화 딱 뽑아가지고 할파스 각성 딱 때리고 삼지팽건 낀 다음에 바로 그냥 가가지고 나도 지배텔 타면서 암살자 간다. 유이변신은 왜 안 하냐면은 각성을 안 했더니 더 후져요. 그냥 투망 상태만 지속될 뿐이지 오히려 피통도 얘가 더 크고 현 상태에선 얘가 더 낫습니다. 각성이 돼 있어서. 그래서 유이변신은 신화 한 장 더 뽑아서 각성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제대로 해야 되는데, 월요일날 일단은 주간 패키지 초기화 되면은 이백 장 갖다가 전설 한번 또 도전해보고, 만약에 그거 안 되면 그 다음날 또 월초 패키지 또 초기화 돼가지고 그때 또 사야 돼요. 그날만 아마 패키지 값으로 오백 이상 깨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아, 고은이 형 왜 자꾸 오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왜 귀찮게 안 눌렸냐? 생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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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기. 아이 씨발. 아이, 생존기 배려했는데 안되네. 하지만 무복이다. 여기까지는 아직 진 게 아니다. 무복까지는 <laughs> 괜찮은데 이제부터 후달리는데, 이제부터 다시 복귀 명령 떨어질 때까지 성체로 갑니다. 어쨌든 변신 합성도 좀 해놓고 월요일날 패키지 사가지고 거기에서 조금 전설 합성으로 해가지고 신화도전 할 만큼이 나와야 되고, 한 장, 다섯 개 중에 한 장이면 괜찮지. 또 쳤나? 안 쳤네. 자, 이러면은 전설 도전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이거 갖고 있어봤자 안 바꿔줄 거 아니야. 도화로 다이아를 쓴 빠꼬마게 잘하고 있다. 그렇다고 하기에는 패키지를 다 긁어가지고 빠꼬마진 또 아는 것 같아요. 자, 잠깐 또 브레이크 타임 걸린 것 같고요. 왜냐면은 이 형들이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은 또 못 싸우기 때문에 조금 이따 다섯 시, 새벽 네 시인가 지배탑이 끝나면 끝나죠. 여기에서 전설 딱 나오고 신화까지 그냥 한 번에 가면은 아주 아름다운 그림인데 십일 퍼센트 전설. 나이스! 뭐야? 이러면은 모른단 말이지. 이거 여기에서 신화 떠져버리면 멀리 갈 필요도 없는데. 신화 각 잡혔나요, 형들? 자, 재물 없이 연타석 홈런으로 바로 가봅니다. 근본의 드슬까지 나왔기 때문에 연타석 간다. 십일 퍼센트. 여기에서 신화 떠주면 바로 각성까지 티제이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어. 간만에 메모장 컨트롤 한번 갈까? 오랜만에 패 한번 쪼아볼게요. 이거 십일 퍼센트 한 번만 뜨면 되는데. 오! 십일 퍼센트. 어? 와, 떴어! 와! 호호! Holy shit! Goddamn! 바로 그냥 유이각성이네요. 하하하하하하! 야, 이게 되네. 아, 감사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할파스. 하하하하. 바로 각성 들어가가지고 신화카드 백 퍼센트 확률이죠? 가져가줍니다. 바로 할파스 각성까지 뾰로롱. <laughs> 돈 얼마를 아낀 거야. 이제 패키지 안 사도 되네요. 야, 이게 돼버리네.